<laughs> 여러분들 새벽 세 시가 넘었어요. <laughs> 근데 어떻게 해요? 이거 해야지 마무리를. 그래서 오늘 다 마무리를 못할 것 같아요. 새벽 글쎄. 왜냐면 아, 지금 이제 보여드릴 거는 뭐냐면은 어, 하다가 밤이 된 거야. 어? 밤이 돼갖고 이거를 그렇잖아요, 여러분. 이 저기 믹서기로 드르륵 드르륵 갈아야 되는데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랬을 경우에 내가 금방 이렇게 김치를 담아야 되는데 못 담고 그 다음 날로 어, 이렇게 어, 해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또 이제 얘기를 해드릴게요. <laughs> 어떻게 그렇게 됐네요, 여러분. 자, 이제 믹서기에 갈아야 하잖아요. 이제 믹서기에 갈아야 되는데 이렇게 파프리카, 음, 겉절이니까 넣는다겠어요, 여러분. 파프리카, 그 다음에 사과. 자, 여러분, 자, 사과는 지금 어, 네 개. 아, 하다 보니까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세 개를 갈을 거고요. 그 다음에 파프리카 하나 갈 거고요. 그 다음에 양파는 두 개. 그 다음에 배는 하나 갈 건데요. 배 껍질이 생각외로 그냥 뭐 마, 맛이 뭐 이렇게 어 뭐냐면은 음, 부담스럽지 않아요. 그냥 이거는 어, 식초물에 이십 분 담갔기 때문에 그냥 껍질째 쓸 거예요. 그리고 고추 여러분 이게 딱 잡으면 어느 정도 양이냐면 딱 한 주먹. 어, 이게 붉은 고추 한 주먹 양을 제가 이거를 갈아서 넣을 거예요. 한 주먹, 한 주먹에서 한 주먹 반 정도 양이에요. 어, 그래서 아, 여러분들이 여름, 지금 여름에서 가을로 가는 시점인데요. 아까 초록무도 맛을 보니까 매워요. 음, 매워서 여러분들이 뭐냐면 이 맵고 약간 쓴맛도 나고 이렇잖아요. 이제 가을 무 같은 경우는 괜찮은데 뭐 설이 한번 맞아야 그게 맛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뉴스가로 이렇게 절여 놓든지 설탕하고 소금하고 절여 놓든지 그런 식으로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엑기스를 넣, 넣기 때문에 그냥 약간 뭐냐면 약간 쓴맛과 그 다음에 약간 매운맛도 그냥, 그냥 먹으려고 해요. 여러분 조금 익혀서 먹으면 괜찮죠. 왜냐 겉절이로 먹을 때는 약간 유수가하고 설탕을 약간 넣어서 절이시면 괜찮다는 거예요. 왜냐면 약간 어, 쓴맛이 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약간 맵다. 음, 무가 배추는 너무 맛있는데. 음. 그래서 이제 이거를 믹서기에 갈아야 될 때 이거를 이제 써는 거. 이런 거는 써는 거는요, 여러분 지금 이렇게 해놨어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해놨는데 갈다가 못 갈았어. 왜냐면은 어, 안 돼. <laughs> 여러분.
잘못하면 음, 어, 저기 밑에 집에서 쫓아와. 아, 그래서 이거 어, 내일 가를 거예요. 이거는 도저히 안 되겠어요. 그래서 이랬을 경우에 보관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자, 이거 이제 쓰는 방법은 이렇게 여러분 보시면은 파프리카 같은 경우도 이제 이렇게 한번 자르세요. 그래갖고 이렇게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가르시면 돼요. 사과도 이렇게 반 잘라서 이렇게 아, 깍둑 썰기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한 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뭐 이 정도 하셔도 됩니다. 양파도 깍둑 썰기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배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또 이렇게 음. 새벽 세 시에 지금 이러고 있네요. <laughs> 근데 이걸 어떻게 어, 사왔으니까 해야지 뭐 어떻게. 안 하면 이거 상해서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 이거 하는 거 만약에 오늘 못하고 다음날로 넘겼을 때 하는 거를 그렇게 해서 그냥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저도 이게 엄마가 하는 걸 봐서, 그죠? 어, 그렇게 노하우가 있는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 이렇게 고추나 이게 생고추 이렇게 삼 센티미터. 여러분 이게 뭐냐면 어, 여러분 김장할 때도요. 이렇게 어, 이런 고추 있잖아요. 어, 이 고추, 어, 붉은 고추를 여러분 갈아서 냉동에다 넣은 다음에 그거를 김장할 때 사용하시면 훨씬 맛이 맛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은 약간 이 저번에 김치 하는 것도 알려드렸지만 이렇게 마른 고추도 들어가고요. 물고추 요게 들어가는 게 맛있어요. 꼭 이렇게 하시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음, 고추도 이렇게 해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지금 보시면은 아, 이거를 여러분 뭐냐면 어, 지금 내일 오늘 새벽 세 시인데 그래도 한 내일 한 일곱 시, 여덟 시 오늘 오늘 낮에 그래도 일곱 시, 여덟 시, 아홉 시에는 해야 하잖아요. 이거 여러분 이대로 그냥 실온에 놓으면 어, 이게 갈변도 되지만 이게 맛이 변화가 와요. 그래서 어, 내가 갖고 왔는데 어디로 갔지? 잠깐만요. 아, 여기 있다, 여러분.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이거를 냉장고에다 넣으셔야 돼. 근데 김치 냉장고에다가 넣으실 때는 여러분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야채칸에 여러분 뭐냐면 야채칸에 만약에 상하지 않고 넣어놓으면 괜찮은데 얼게 넣어놓으면 안 돼요. 음, 맛이 변해버려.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 여기다가 이렇게 비닐팩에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해서 비닐팩 어, 이렇게 하시, 해야겠다. 이렇게 비닐팩에 여러분 이거 너무 많으니까 한 번에 안 묶어지잖아요. 이렇게. 그 대신에 이거 여러분 그 뭐 반나절이나 하루는 괜찮은데 이틀 넘기면 안 돼요. 응. 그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맛이 변해버리지. 이거는 지금 저녁에 어떻게 하다가 저녁에 내가 지금 일하고 와갖고 너무 바빠서 몇 시간 후에 아니면 하루를 넘기면 안 돼요. 이렇게 해갖고 얘를 이렇게, 어, 얘가 지금 별로 안 좋네. 어, 이런 거 빼야지. 이렇게, 어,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한 두 군데다 하면 되네요. 이렇게, 음, 이렇게 해서, 음, 이렇게 해서 이제 뭐냐면 냉장고에다 보관하셔. 이게 물을, 물기를 그래도 빼, 제가 빼놓은 거라 지금 다행이네요. 어. 금방 여러분 뭐냐면 내가 해야 되는데 밤에 너무 늦게 됐어. 그랬을 경우에 어떻게 믹서기다 돌릴 수가 없잖아요. 지금 이렇게 여러분 돌려야 되거든. 이렇게 해야 되거든. 응? 돌리다가 도저히 안 되겠어. 밑에 집에 쫓아왔어. <laughs> 그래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 뭐냐, 믹서기에다 지금 이렇게 갈아야 되는데 못했을 경우에 여러분 이거를 어떻게 보관하느냐, 그거를 지금 알려드린 거예요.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꼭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음, 이래서 이제 뭐냐면 이거를, 어, 이렇게, 어, 이렇게 묶으셔 갖고, 어, 이렇게 하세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넣으세요. 이거를 이렇게 하신 다음에, 왜냐면 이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 어, 비닐팩으로 여러분들이 이거를 보관하실 때, 어, 주의할 점이 뭐냐면 얘가, 아, 여기가 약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뭐냐면 그 저기를 하셔야 돼. 한 번 더 넣어서, 어, 한 번 더 넣어서 두 번 정도 넣어서 이거를, 어, 냉장고 아니면 김치 냉장고 야, 저기 야채칸에다 넣으셔야 돼. 야채칸에다 넣으셔야지. 야채칸에다 안 넣으시면 김치 냉장고도 여러분 얼어, 얼어. 응. 제일 좋은 거는 냉장고보다는 김치 냉장고 여러분 냉, 음, 저기 그 야채칸에 넣으세요. 그렇게 하면 이게 얼지도 않고 너무, 어, 좋아요. 그러니까 하루 넘기지 말고 이렇게 해서 내가 갈아야 되는데 밤에 못 갈아. 그랬을 경우에 이렇게 꼭 해서, 어, 김치 냉장고 야채칸이나 냉장고에서 얼지 않는 곳에다 꼭 보관을 하세요. 이렇게 저는 좀 이따 이제 보관할 거고요. 그 다음에 아, 지금 제가 손질을 해놨어요. 지금 이제 이렇게 보여드려야겠다. 아니다. 이제 쓸어야지. 자, 이제 이거를 뭐냐면, 음, 여기, 아, 보시면은, 음, 양념을 대충 해놓을게요. 오늘. 어, 대충 하는 걸 보여드릴게. 해서 김치냉장고 야채칸에다 넣으셔야 돼. 자, 이렇게 보시면은 쪽파, 어, 한 주먹 양인 줄 알았더니 한 두 주먹 양 되네요. 이게.
음, 이렇게 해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머리 부분은 조금 짧게 이렇게 자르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한 삼, 사 센티미터로 음, 이렇게 자르세요. 이렇게 이렇게 삼, 사 센티미터로 음, 이렇게 자르시면 돼요. 음, 이렇게 자르시고 또 있어요. 자, 이렇게 지금 보시면, 자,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하시고, 여기는 좀 머리 있는 부분은 좀 한 일 센티미터 정도 하시고, 그 다음부터는 한 삼, 사 센티미터로 이렇게 자르세요. 이게 신선할 때 해야지. 음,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음, 보관을 하고요. 야채도 그냥 놔두면 지금 이거 상하니까. 음, 그래서 자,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부추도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해갖고 한 삼 센티미터로 자르세요. 이렇게 이렇게 음. 이렇게 해서 음, 해놓으시고, 이렇게 부추 지금 음. 지금 어른 손으로 이렇게 잡았을 때 완전 한 주먹 양이에요. 그리고 그 야채 우리 사는 데 가보면 어 뭐냐면 한 이천 원 정도 하는 양이에요. 그 정도 넣었어요. 어, 얘 고추가 따라왔네. <laughs> 자, 고추가 따라왔네. 자, 이렇게 물고추 하면 맛있어요, 여러분. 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준비를 했고요. 음. 이렇게 해서 해놨고, 자, 이제 여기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왜냐면 <laughs> 지금 세 시야. <laughs> 세 시가 넘었어. <laughs> 자, 이제 이렇게 지금 해놨는데, 자, 이거는 여러분 뭐냐면은, 어, 지금 여기 이렇게 밥을 해놨는데요. 음, 밥을 일단 보여줄게요. 밥은, 어, 밥 공기로 한 반, 반 공기가 들어갔어요. 뭐가 들어갔냐면, 귀리, 그 다음에 찹쌀, 그 다음에 그냥 쌀, 그 다음에, 음, 여러분 뭐죠? 어, 현미쌀이 들어갔어요. 그리고 여기에, 음, 티백으로 돼갖고, 여러분 저기, 음, 티백으로 돼갖고 구기자, 음, 구기자를 제가 넣었고요. 그 다음에 단호박, 음, 그 다음에, 음, 밥할 때 단호박, 그 다음에 하나는, 음, 헛개나무 열매, 어, 그 다음에 그, 또 뭐냐, 헛개나무 열매, 또 하나는, 어, 늦, 느타리 버섯. 이렇게 해서 밥을 해놓은 거예요. 그거를 지금 여기다가, 음, 믹서기로 놓고서는요, 음, 새우젓하고, 새우젓하고 여러분, 그 다음에 육수를 좀 넣고, 음, 육수를 좀 넣고서는 육수를 넣고 아까 이제 고추하고 막 이런 거 있었잖아요. 다 가는 거예요. 어. 자, 새우젓은 여러분 그냥 이렇게 넣는 것보다 여기다가 갈아서 넣는 게 맛있어요. 어. 그거를 오늘 해드려야 되는데, 아이고 이거 큰일 나. <laughs> 그래서 요렇게 했다는 거 알려드릴게요. 음, 여기에 여러분 봐봐요. 아까 파프리카, 그 다음에 그 파프리카, 그 다음에 음, 빨간 고추, 새우젓, 그 다음에 밥 한 거, 어, 그거를 이렇게 지금 갈아놨어요. 어, 배도 갈고 사과도 갈고 이렇게 해서 해놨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거는 이제 더 넣어야 돼요. 음, 지금은 이제 이렇게 지금 했다는 거를 지금 보여드리고요. 어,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거는, 음, 보시면은 양념을 미리 그냥 조금 해놓을게요. 이거 양파는요, 채를 썰어서 반을 딱 자른 거예요. 채를 썰었어요. 그거 두 개 했어요, 여러분. 두 개. 이렇게 두 개 채를 썰, 두 개는 갈고 두 개는 여러분 채를 썰어서 이렇게, 어, 지금 보시면은, 음, 그 저기를 했다. 아, 뭐냐, 어, 이렇게 채를 썰어 놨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뭐 당근, 당근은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은 하나, 하나를 이렇게 지금 제가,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썰어 놨어요. 그 다음에 아까, 어, 뭐냐면은 그 쪽파 있죠? 쪽파는 이렇게 딱 했을 때 한 두 주먹 량 돼요. 그리고, 어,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 부추도 한 두 주먹 량 돼요. 이렇게. 그래서, 어, 여기에다가 여러분 이렇게 일단, 어, 일단 이거를, 어, 갈은 거를, 음, 이걸 그냥 냉장고에다 보관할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해갖고, 어, 넣으세요. 이렇게 일단, 어, 아시로 하는 거야 이게. <laughs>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고춧가루, 고춧가루를 여러분 여기다가 뭐냐면 이, 이 뭐냐면 아까 물고추가 들어가잖아요. 그 물고추가 들어가기 때문에 고춧가루는 일단, 어, 원래는 여러분 겉절이, 배추 겉절이를 하잖아요. 그러면 딱 이거, 어, 종이컵으로 한 컵이 들어가요. 그런데 이거는 약간 물김치로 담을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빨갛게 담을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일단은 뭐냐면 고춧가루 한 컵을 넣고 제가 버무려 놓을게요. 자, 그런 다음에 여러분 그 제가 이거 알려드릴게요. 이거 보시면 육수를 제가 넣은 건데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육수를 뭘 했냐면 다시마를 진짜 넉넉히 넣었어요. 그리고 표고버섯, 표고버섯을 여러분 이렇게 지금 보시면 어, 이렇게 한 다섯 여섯 개 했어요. 그 다음에 이, 그 다음에 황태 있죠? 황태를 이렇게 육수를 냈어요. 그래갖고 아까 그 국물 있잖아요. 그 저기 뭐지? 그 새우하고 이거 갈은 거 과일하고 그때 넣어서 같이 갈았어요. 음. 그 다음에 이렇게 마늘은 여러분 뭐냐면 어, 스푼으로 한 두 스푼에서 세 스푼 넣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이, 이, 이게 약간 국물 김치 한다고 그랬잖아요. 지금 여기 새우젓이 들어갔거든요. 음, 근데 이게 뭐냐면은 새우젓은 여러분 여기에 제가 어, 종이컵으로 반컵을 넣었어요. 그래서 어, 뭐냐면 반컵인데 반은 갈고 반은 여러분 이렇게 해서 지금 넣을게요. 원래 가는 게 더 맛있어요. 여러분 가르세요. 이렇게 이렇게 갈아서 이게 뭐냐면 짜박짜박한 김치를 담을 거예요. 음, 이렇게 하고요. 여러분 제가 어, 죄송하지만 잠깐만 갔다 올게요. 액젓을 안 갖고 왔네. <laughs> 액젓을 안 갖고 왔어. 봅시다. 자, 여기다가 여러분 어, 까나리, 지금 이제 까나리 액젓을 여러분 딱 여기 만약에 종이컵으로 치면 딱 반 컵만 넣을게요. 여기다가 어, 이렇게 일단 어, 반 컵만 넣을게요. 어, 그렇게 하고서 음, 음, 이거를 이렇게 한 다음에 여러분 뭐냐면 어, 얘 좀 이거 엎질러지면 안 되니까 닫아 놓읍시다. 어, 이렇게 해서 얘는 이제 이렇게 해놓고요. 이거는 여러분 봐봐. 이게 지금 완벽하게 다 된 거 아니야. 근데 왜냐면 <laughs> 새벽 세 시 넘었는데 이걸 가를 수는 없잖아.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음, 보시면 고추 있죠? 이거 지금 여기 보시면 고추 여러분 이거 어슷썰기로 해갖고요. 요거 한 다섯 개 정도 넣었어요. 그래갖고 이거를 살포시 여러분 이렇게 버무려요. 그래서 얘가 조금 있으면 숨이 죽거든요. 그러면 어, 이렇게 지금 음, 이렇게 이렇게 아. 자, 이거를 그러니까 뭐 알타리 물을 한다 뭐 그랬을 때는 고춧가루를 지금 보시면은 조금 더 해야 돼요. 근데 이거는 어, 짜박한 물김치를 담으려고 하는 거예요. 약간 그런 식으로 물은 많이는 안 넣지만 그래도 약간 짜박하게 하는 어, 물김치를 담으려고 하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버무려 놔요. 음.
이렇게 해놓으면 이거를 이제 숨이 죽잖아요. 그러면 아유 여러분 되게 맛있다. 음, 아우 근데 고추가 엄청 맵다. 음. 이렇게 한 다음에 여러분 뭐냐면 나중에 아, 이거를 저기 할 거야. 음. 이게 숨이 죽으면 냉장고 저기 김치 냉장고 야채칸 있잖아요. 거기다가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싸서 어, 김치 냉장고에다 넣을 거예요. 어, 요렇게 해서 넣어 놓으시라고. 그래, 그러면 지금 새벽 세 시인데 아홉 시고 열 시고 어, 오전 아홉 시고 열 시고 할 수 있다는 거를 지금 알려드려요. 아, 어떻게 이렇게 됐네. <laughs> 갑자기 너무 늦게 했어. 어. 아, 어쩔 수 없어. 나는 일을 하니까. 음, 가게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래. 음. 이 양념장은 기가 막히게 맛있습니다. 아직 이게 다 안 된 거라 이 색감이 그렇게 이쁘진 않죠. 하지만 이게 이제 뭐냐면 되게 맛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액기스도 이제 들어갈 거고요. 액기스가 지금 안 들어갔잖아요. 그죠? 어, 액기스도 이제 들 거고 해서 이제 맛있게 이렇게 할 건데, 음. 아이고야, 근데 맛있는 냄새가 너무 난다. 아유. 어머, 여러분 되게 맛있네. 아유, 나 이거 배추 좀 하나 해서 먹을래. <laughs> 너무 맛있다. 이거 새벽 세 시지만 여러분 이거 한번 이렇게 해서 먹을래. 아우, 나 기침 나면 어떡하지? 매워서? 하나 먹어볼게요. 음, 여러분 아직 다 막 흘리고 난리 났네. 완성도 안 됐는데 너무 맛있다. 음, 너무 맛있어요. 이거 이제, 음, 이게 숨이 죽으면 제가 이제 냉장고에다 넣을 거고요. 음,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아우 진짜 맛있다 여러분. 응? 엄청 맛있네. 아, 믹서기로 갈 수가 있어야지. 못 갈겠네. 지금 이제 이거 이렇게 씻어서 해놨어요. 제가 배추도. 아우 매워. 근데 맛있어. 배추도 이렇게 씻어서 해놨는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아우 진짜 맛있다. 음, 어떡하지? 너무 맛있어서. 음, 음, 너무 맛있어. 이렇게 여러분 뭐냐면 물기를 여기 이렇게 좀 제거 좀 하셔. 그래서 이렇게 또 받쳐놔. 근데 여러분 있잖아. 와, 강원도 배추 맛있네. 강원도 배추 사셔. 진짜 맛있어요. 배추가 고소 고소. 음, 이렇게 고소다가 못 알아들으시나? 어, 이렇게, 아, 이렇게 뭐랄까 달짝지근하니 이렇게 꼬, 고소 이렇게 아마 깨볶는 듯한 그런 맛이 나요. 이거는 봐봐 여러분, 이렇게 뿐이 안 돼. 음.
이렇게 지금 보시면 다 이렇게 씻어놨어요. 이제 하기만 하면 되는데 안 돼. <laughs> 어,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지금. 음, 어, 저기 뭐지? 어, 믹서기를 돌리면 어, 쫓아와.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초록무하고 그 다음에 어, 고랭주, 고랭지 배추인 그 저기 음, 배추하고 그 다음에 저기 뭐냐 소금 배추. 어, 일단 이렇게 아직 완성은 안 됐지만 이렇게 했는데요. 아, 양념장이 기가 막힙니다. 제가 이제 내일, 음, 네, 오늘이다, 오늘. 아이고, 내 정신이 없어. 새벽 세 시가 넘었어. 이해를 해주세요. 어, 내일 제가 여러분 한번 해볼게요. 해서 맛있나 안 맛있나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게요. 음, 맛있지 뭐. <laughs> 여러분 잘 주무시고요. 저는 이따가 한 아홉 시나 열 시에 뵐게요. 아이고야, 어떻게 이렇게 새벽에 하게 됐네. 고운 밤 되세요.